안녕하세요. 대충대충. 다육아저씨입니다. 자, 배합토에 들어가는 재료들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드려 볼게요. 재료들. 자, 정말 다양한 재료가 들어가는데요. 자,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해 볼게요. 자, 첫 번째 들어가는 항균작용을 해주는 훈탄이 있죠 훈탄 예 훈탄이 가격이 좀 있습니다 훈탄 들어가고요 자그 옆에 기본적으로 예전에는 이제 마사토를 썼는데요 지금은 요렇게 강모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강모래를 사용하면서 훨씬 더 아이들이 몸살 하지 않고 잘 자라는 그 결과를 확인했고요 자 강모래 마사토 대신 강모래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상토는요 음, 일반 그냥 그 원예 상토 중에 그 지렁이 분변토가 20% 들어갔다는 그 파미상토, 굉장히 고급상토죠? 파미상토를 사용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볼게요. 요거 자, 사냐초입니다. 사냐초가 들어가고요. 사냐초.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요 어, 뿌리가 굉장히 잔뿌리가 잘 자라게 하는 S라이트. S라이트. 꽤 많은 양의 S라이트 들어가고요 자, 기본적으로 뿌리 발육에 아주 좋다는 녹소토입니다. 녹소토는 소립으로 저희가 들어갑니다. 소립. 자, 녹소토 이렇게 들어가고요 자, 그 옆에 보이는 요 녀석 있죠? 요 녀석. 자, 이번에 이제 새롭게 이번 올해부터는 이제 동생사가 입고 돼서요. 동생사도 한번 넣어봤습니다. 동생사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아주 고가의 흙이죠? 저곡토. 저곡토는 전체적으로 굵기들이 조금 중립 소립으로 들어가서 저곡토는 제가 이제 그 아주 가는 미립으로 이렇게 잘 이런 정도의 굵기로 저곡토 넣어봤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추가로 들어가는, 새롭게 들어가는 요 녀석. 자, 경석입니다. 경석 소립으로 해서 아주 물빠짐에 조금 더높여주기 위해서 경석 같이 넣어줬고요 자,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자, 펄라이트. 자, 요렇게. 자, 펄라이트 들어갔고요 자, 요렇게 해서 순탄부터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열 개, 열한 가지. 자, 열한 가지. 요렇게 들어가는 배양토 고급형. 오늘 한포 하시면 35,000원 그 대신 무료 배송 드리고요. 두포 하시는 두포 이상이죠. 두포 이상이시면 자 3만원씩 한포당 3만원씩 물론 무료 배송으로 진행해 볼까 합니다. 이렇게 기회에 있을 때 한번 잘 챙겨 두시면 좋을 것 같죠. 이렇게 충분히 비벼서 비벼진 흙들을 이제 밑으로 내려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통으로 내려봤습니다 자 저희 배양토가 만들어지는 과정이고요 배양토를 미리미리 만들지 않아요 저희는 잠시 요정도 보시고 설명드릴게요 자 그러면 20리터면 양이 어느정도 되는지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20리터를 한번 담아서 저울에 올려볼게요 제가 혼자 하기 때문에 어, 일단 담아서 올려놓고 설명드릴게요 지금 이게 이제 2리터 짜리 종량 컵이고요 이걸로 10번을 담으면 20리터 잖아요 20리터를 담았을 때 요렇게 요런 푸대에 요렇게 담아지고요 자2 0리터의 무게를 보면 짜잔 15kg가 좀안 돼요 15kg가 좀안 되는데 평소보다 양도 많고 질도 업그레이드 됐고요 한포는 35,000원 그리고 두포 하시면 6만 원에 이번에 발송된다는 거 기억하세요. 자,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 그쪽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오늘 배양토 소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